안녕하세요. 픽앤리치TV 기업 분석 브리퍼 백 퍼센트입니다. 오늘은 일봉 차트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급등 신호를 보인 바로 그 종목, 불소화 합물과 배터리 전해질 원료를 만드는 후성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차트만 보면 갑자기 왜 이렇게 달리나 싶으셨죠? 오늘은 그 배경을 가격, 계약, 포트폴리오 세 가지 이야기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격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배터리 전해질 핵심 원료인 LiPF six 가격이 최근 한 달 새 약 육십 퍼센트나 튀어 올랐다는 소식이 시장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중국 상위 업체들이 공급량을 조절하겠다고 밝힌 뒤 스팟 가격이 상승 추세로 돌아섰고, 리포트 기준으로 최근 한 달간 약 육십 퍼센트 상승이라는 문구가 명시돼 있습니다. 이건 원재료 가격이 바닥에서 반등했다는 뜻이라 그 원재료를 생산하는 회사들엔 심리적인 훈풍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계약 이야기입니다. 후성이 미국의 글로벌 업체와 LiPF six 공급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고, 규모는 국내 생산 능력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 물량의 용처는 에너지 저장 장치, 즉 이에스에스로 추정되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에서 내년부터 배터리 ESS 관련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려면 비중국 조달 비율을 최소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이 중국 외 공급처를 적극 찾고 있고 그 수혜선상에 한국 소재 업체들이 서 있습니다. 바로 이 흐름이 후성 계약의 배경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는 포트폴리오입니다. 후성은 배터리 소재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반도체 특수가스와 냉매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이 중 냉매가 최근 몇 년 사이 공급자 수 축소와 기후 요인으로 수익성이 좋아지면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결 자회사 한텍이 미국 고객사의 설비 교체와 엘엔지 플랜트 신설 수요로 실적이 좋아진 점도 뒷받침이 되고요. 반면 배터리 소재는 아직 적자지만 적자 폭이 줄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제시돼 있습니다. 즉 버팀목은 이미 있고 아픈 쪽이 나아지고 있다는 그림입니다. 실적 쪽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리포트는 삼 분기 매출 천백이십이억 원, 영업이익 육십오억 원을 제시하면서 전해질 부진에도 냉매 국내 반도체 가스 자회사 한텍이 받쳐주며 흑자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봤습니다. 내년부터 미국향 수출이 늘고 LiPF six 가격 반등이 이어진다면 가시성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톤입니다. 숫자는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죠? 간단한 지도만 보시죠.
연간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매출 사천칠백육십이억 원, 영업이익 이백육십삼억 원, 이천이십칠 년엔 영업이익 육백삼십사억 원 전망치가 제시돼 있습니다. 물론 전망은 전망일 뿐이고 실제 결과는 가격과 환율, 설비 가동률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산업의 큰 강물도 함께 볼까요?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은 매년 늘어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우상향이 예상됩니다. 미국과 북미의 비중 확대도 포인트죠. 이 흐름은 배터리와 소재 업체들의 중장기 수요 바탕이 됩니다. 다만 성장 속도는 지역 정책에 따라 변동성이 크니 완만한 언덕길이 아니라 오르락 내리락 계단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이제 차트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일봉 이미지만 보면 최근 며칠 사이 거래대금이 확 커지고 장중 급등이 포착됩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런 구간에서 뉴스, 실적, 가격 변수 같은 연료가 붙어 있는지 확인이 중요한데, 오늘 정리한 세 가지, 즉 LiPF six 가격 반등, 미국향 계약 이슈, 포트폴리오의 버팀목이 그 연료 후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리스크 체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첫째, LiPF six 가격은 원자재 특성상 변동성이 큽니다. 한 달 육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지만 상위 업체들의 증산 재개나 수요 둔화가 겹치면 되돌림이 올 수 있습니다. 둘째, 미국향 계약은 추정 규모로 공시 수준의 디테일은 아직 제한적입니다. 물량, 가격, 기간이 공개되어야 실적 기여도를 정확히 가늠할 수 있습니다. 셋째, IRA의 비중국 조달 규정은 해석 세부 규정 변화에 따라 실제 적용 강도와 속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율과 설비 가동률, 경쟁사의 증설 속도도 변수입니다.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 숫자는 언제든 요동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탄력의 배경에는 원재료 가격 반등, 미국향 공급망 재편, 냉매 특수가스 한텍으로 이어지는 포트폴리오의 버팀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리포트는 목표주가 일만 원, 의견 유지라는 톤을 제시하지만 저희는 그 내용을 시장에 공유된 참고 정보로 받아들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실제 투자에선 가격과 물량, 공시 업데이트, 분기 실적 확인이 필수 체크리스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시각을 남겨주세요. LiPF six 가격과 미국향 계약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 냉매와 한텍의 실적 버팀목이 어느 정도라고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픽앤리치티비의 백 프로였고요. 다음에도 쉽고 정확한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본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은 본인의 판단과 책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